처음으로 혼자 읽는 성경 이야기.
읽는 연습을 하며 성경을 배워요.
성경 이야기를 우리 아이들이 혼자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 책의 비전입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처음으로 혼자 읽는 성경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한 성경 이야기를 쉬운 단어를 사용하여 소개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처음 읽는 연습을 해보며 성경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야기는 길이가 세 가지로 구분되어 독서 시간에 맞는 이야기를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책의 이야기들은 쉽게 읽도록 짧게 구성했지만 성경에 대한 좋은 길잡이가 되도록 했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그림으로 생생하게 묘사해 각 그림 속에 숨어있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고 거기에 영어까지 함께 읽는 연습을 할 수 있게 만든 혼자 성경 읽기 프로젝트 도서 출시.
해,
Sun, moon, tree, water, animal, care,
달, 나무, 물, 동물, 배려, 심하게,
badly, help, see.
돕다, 보다.
이제부터 부모와 자녀가 이 책을 통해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처음 읽는 글이 성경이 되길 바라는 부모들이 적극 추천하는 필독서입니다.
씨엘씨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